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사십 총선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여야의 대진표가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에선 친박계 인사들의 약진이 두드러진 반면 제삼 지대는 미풍에 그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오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역을 꺾고 본선 티켓을 거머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최측근 유영하 변호사. 박 전 대통령의 변호인이었던 도태우 변호사도 경선에서 승리하며 본선행을 확정지었습니다. 여기에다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와 현역과 경선을 벌이고 있는 김재원 전 최고위원까지 친박계 인사들이 줄줄이 전면에 나서는 상황. 특히 유영하, 도태우 두 명을 공천한 것과 관련해 국민의힘은 시스템 공천이라고 거듭 밝혔지만 야당은 일제히 비판했습니다.
김기춘, 김관진 사면에 이어 유영하 공천까지 모두 적폐의 부활입니다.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역사를 되돌리겠다는 국민의힘을 선택할 국민은 없습니다.
약진하는 친박과 달리 제삼 지대는 입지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개혁신당은 애초 예상보다 적은 국민의힘 물갈이 폭에 현역 의원을 한 명도 영입하지 못했고 현재 대구 지역구 세 곳의 예비후보를 등록하는 데 그쳤습니다. 더욱이 이준석 대표가 경기 화성을에 출마하면서 티케이에서의 새 결집은 한계에 부딪혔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당선을 하지 못한다라고 할 때는 절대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강을 건너버리는 거기 때문에 개혁신당의 지지율이 이 정도 선 가지고는 개혁신당으로 입당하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총선까지 남은 시간은 삼십삼 일. 거대 양당의 대결 구도 속에 친박 인사의 귀환과 제삼 지대란 변수가 어떻게 작용할지 지역 정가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아영입니다.